콩나물과 함께 먹은 바로 이것 때문에 암과 치매에 걸렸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한국인의 국민 반찬 중 하나이자 밭에서 나는 소고기로 불리는 콩나물도 잘 먹어야 몸에 좋은 것이지요. 몸에 안 좋은 음식과 함께 드시면 오히려 건강을 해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암과 치매 예방을 위해 콩나물과 최악의 궁합인 음식 세 가지와 최고의 궁합인 음식 세 가지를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꾸러기 건강닥터입니다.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 계신가요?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소중한 분들께도 많이 공유해 주시고 꾸러기 건강닥터 많이 소개 부탁드려요. 앞으로도 최고의 건강정보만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비타민과 영양의 보고 바로 콩나물입니다. 전 세계에서 우리나라만 콩나물을 먹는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콩나물 무침과 나물, 콩나물국 거의 매일 식탁에 오를 정도인데요. 너무 흔해서 그 효능이 저평가된 콩나물은 비싼 건강기능식품 못지않은 최고의 식품입니다. 단백질만 가득했던 콩이 싹을 틔우고 발아하면서 단백질이 소화와 흡수가 잘 되는 상태로 바뀌고 또 콩에는 없던 비타민까지 가득 생기게 되는데요. 혹시 콩나물은 부위에 따라 영양이 모두 다르다는 놀라운 사실 들어보셨나요? 맞습니다. 콩나물의 머리에는 비타민 비원이 가득하고 몸통에는 비타민씨, 그리고 뿌리에는 숙취해소의 특효약인 아스파라긴산이 풍부한데요. 따라서 콩나물을 드시면 비타민과 단백질을 듬뿍 드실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몸속의 독소까지 싹 사라지게 할 수 있는 것이지요. 그런데 여러분, 이렇게 건강에 좋은 콩나물도 같이 먹으면 건강을 해치는 음식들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그럼 지금부터 콩나물과 함께 드시면 암과 치매 예방에 나쁜 최악의 궁합인 세 가지와 우리의 수명을 건강하게 연장시킬 수 있는 최고의 궁합인 음식 세 가지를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최악의 콩나물 섭취법은 바로 생으로 드시는 것입니다. 우리 조상들은 콩의 효능을 일찍이 알고 밭에서 나는 소고기라고 불러왔는데요. 육류에만 가득한 단백질이 콩에도 가득했기 때문이지요. 놀랍게도 콩 전체에서 단백질의 함량이 무려 사십 퍼센트나 된답니다. 콩을 이용해서 된장도 만들고 간장도 만들었지만 우리 조상들은 한 발짝 더 나아가 콩을 최고로 드시는 방법을 찾아내셨는데요. 바로 콩을 발아해서 싹을 틔우고 콩나물로 드시는 것이었습니다.
한겨울에 비타민이 부족해서 괴혈병에 걸리고 면역력이 뚝 떨어졌는데 우리 조상들은 콩을 집에서 발아하면 신기하게도 비타민이 생긴다는 것을 발견하셨던 것이죠. 맞습니다. 콩이 발아하는 동안 콩에는 없던 비타민씨가 생합성되는데요. 콩만 드실 때보다 발아해서 드시면 체내 근육과 뼈 건강에 최고인 양질의 단백질의 소화 흡수율이 엄청나게 증가하는 것이죠. 게다가 콩나물은 집에서 재배가 쉽고 생육기간이 짧아서 예로부터 겨울 영양제의 역할을 톡톡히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집중! 이렇게 좋은 콩나물을 생으로 드시면 아삭한 식감을 살리고 비타민과 미네랄을 손실 없이 모두 드실 수 있지만 한 가지 큰 문제가 발생합니다. 바로 콩나물의 재배 환경상 덥고 습하기 때문에 박테리아인 살모넬라균과 대장균의 감염이 너무 쉽다는 것인데요. 따라서 콩나물을 생으로 드시면 식중독에 걸릴 위험이 매우 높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콩나물의 비타민씨는 익히셔도 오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으니 앞으로는 꼭 익혀 드셔야 해요. 그럼 여기서 추천드리는 콩나물과 최고의 궁합인 첫 번째 식품은 바로 선지입니다. 특히 평소에 빈혈로 현기증이나 피로감이 심하시고 손발이 차가우신 분들께 꼭 추천드리는 음식입니다. 빈혈이 심한 분들은 충분한 양의 철분을 가득 섭취해 주셔야 하는데요. 다양한 음식들이 있지만 그 중에서 으뜸인 것은 선짓국입니다. 선짓국은 철분이 가득 들어있고 고단백 식품이라 참 좋지만 딱 하나의 큰 단점이 있는데요. 바로 비타민씨가 부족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과도한 철분 섭취로 인해 오히려 몸속에 활성산소를 만들어내고 세포 손상을 일으키기까지 하는데요. 바로 이때 비타민과 무기질이 가득한 콩나물을 드시면 딱 해결되는 것입니다. 콩나물에 가득한 비타민이 영양의 균형을 맞춰줄 뿐만 아니라 선지의 좋은 성분들이 몸속에 잘 흡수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최고의 궁합인 것이죠. 또한 콩나물 뿌리에는 식물성 단백질, 아스파라긴산이 간세포를 튼튼하게 해주는데요. 따라서 체내의 독소를 모두 해독해주고 숙취해소 효능까지 톡톡히 하니 일석이조랍니다. 두 번째로 콩나물과 최악의 궁합인 음식은 바로 식초와 겨자입니다. 깜짝 놀라지 않으셨나요? 매콤한 겨자와 함께 식초를 넣고 콩나물을 조물조물 무쳐 냉채로 드시기도 하는데요. 맛은 참 좋지만 겨자와 식초를 가득 넣어서 콩나물을 무쳐 드시면 앞서 말씀드린 콩나물에 가득한 비타민들을 모두 챙겨 드실 수 없습니다. 콩나물 속의 비타민씨는 우리 몸속의 노화의 주범인 활성산소를 제거해서 해독작용을 하고 면역력을 쑥쑥 올려주는데 최고인데요. 바로 그 이유 때문에 콩나물이 예로부터 겨울철 감기 예방 음식 중에 으뜸으로 불렸던 것이지요. 게다가 콩나물에는 눈 건강에 최고인 비타민 A까지 가득한데요. 콩나물을 자주 드시면 녹내장, 백내장과 같은 눈질환의 예방은 물론 시력 보호 효과까지 챙기실 수 있는 것이지요. 그런데 여기서 집중! 식초와 겨자처럼 강한 향신료와 함께 요리하시면 콩나물의 비타민과 무기질이 손실되어 그 좋은 영양 성분을 모두 챙기실 수 없는 것입니다. 또 지나치게 자극적인 향신료는 위벽을 헐게 하고 혈액을 탁하게 하여 내부의 장기를 손상시키게 되는 것이지요. 사실 이처럼 자극적인 맛을 추구하는 식습관은 일종의 중독현상인데요. 나이가 들면서 차차 소화기관이 약해질 때에는 조금씩 덜 강하고 덜 자극적인 음식으로 챙겨 드시는 것이 훨씬 좋습니다. 건강하려면 음식을 혀가 아니라 머리로 먹어야 한다는 말이 있지요. 맛없게 드시라는 것이 아니라 더 깊고 건강한 맛에 익숙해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콩나물을 어떻게 드셔야 가장 효능을 높여서 드실 수 있을까요? 여기서 추천드리는 두 번째 콩나물과 최고의 궁합인 음식은 바로 고춧가루입니다. 콩나물국을 시원하게 끓여 드실 때 고춧가루를 조금 넣어 함께 드시면 맛도 좋지만 엄청난 영양의 시너지 효과를 발휘하는데요. 바로 고춧가루의 캡사이신이 콩나물의 비타민씨의 체내 흡수율을 놀랍도록 상승시켜주는 것이죠. 물론 위가 자극적일 정도로 고춧가루를 넣어 드시면 안 되지만 조금씩 넣어주시면 신진대사를 촉진시키고 혈액순환까지 도와주는 최고의 찰떡궁합인 것이지요. 특히 콩나물의 건강 효과 중에 꼭 기억하셔야 하는 점이 바로 혈압 조절 효과인데요. 콩나물 속에 함유된 단백질 중에 펩타이드라는 성분이 있습니다. 혈압이 높아지려고 하면 이를 딱 저지하는 항고혈압 작용을 하는 것이죠. 바로 이런 효능 때문에 콩나물이 심장병, 뇌졸중과 같은 혈관질환 예방에 최고인 것인데요. 놀랍게도 이런 효능을 고춧가루의 캡사이신이 극대화시켜준답니다. 그러니 앞으로는 콩나물국에 고춧가루 조금 꼭 넣어 드셔야 해요.
마지막 세 번째로 콩나물과 최악의 궁합인 분들은 바로 몸이 차가운 분들입니다. 콩나물은 비타민도 많고 콩에 가득한 이소플라본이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주니 심혈관 질환 예방에도 좋을 뿐만 아니라 근육은 물론 뼈를 튼튼하게 해주어서 골다공증 예방에 뛰어난 효능이 있는데요. 우울증 예방과 불면증의 해소까지 놀라운 효능들이 가득합니다. 하지만 큰 문제가 하나 있는데요. 바로 콩나물의 성질 자체가 차갑다는 것입니다. 콩나물은 칼로리가 낮고 가격이 저렴해서 많은 양을 요리해서 드시는데요. 또 한 번 삶으면 숨이 죽으면서 부피가 줄어 생각보다 많은 양을 섭취하시게 됩니다. 따라서 지나치게 위장이 차가워지게 되는 것이지요. 식이섬유가 가득해서 장 건강에 좋지만 지나치게 차가운 성질의 음식을 많이 드시게 되면 소화 기능이 약한 분들께는 크게 무리가 될 수 있는데요. 따라서 날이 부쩍 추워진 요즘 손발이 차갑고 평소에 몸이 차가우셨던 분들은 주의해서 드셔야 하는 것이지요. 어떤 좋은 음식이라도 내 건강의 상태를 잘 알고 적절한 양을 챙겨 드시는 것은 정말 중요한 최고의 습관이랍니다. 그럼 여기서 추천드리는 콩나물과 최고의 궁합인 마지막 음식은 바로 돼지고기입니다. 콩나물과 돼지고기를 함께 맛있게 콩나물 불고기로 드시기도 하고 콩나물밥과 제육볶음을 함께 챙겨 드시기도 하는데요. 정말 잘하고 계십니다. 일단 돼지고기에는 단백질은 물론이고 아홉 가지 필수 아미노산과 비타민, 철분, 아연 등의 영양소가 풍부하게 들어있는데요. 혹시 돼지고기 속에는 피로 회복의 으뜸인 비타민 비원이 소고기의 열 배나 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따라서 돼지고기는 피로 회복은 물론이고 몸에 활력을 불어넣어 기운이 나게 해준답니다. 또 불포화지방산이 가득해서 체내 콜레스테롤의 축적을 막기 때문에 치매와 성인병 예방에 참 좋습니다. 게다가 체내의 염증을 해소하고 중금속을 해독하는 놀라운 효능까지 있지요. 여기서 집중! 이때 콩나물을 함께 드시면 엄청난 시너지 효과를 냅니다. 콩나물은 놀랍게도 함께 먹는 음식의 흡수율을 높여주는데요. 따라서 돼지고기의 좋은 영양성분들을 모두 모두 챙겨 드실 수 있는 것이지요. 또 요리를 하다 보면 소금양이 많아져 쉽게 음식이 짜지는데요. 콩나물에 가득한 칼륨이 함께 드시는 음식의 나트륨을 배출해주는 효과까지 있으니 고혈압 예방에 최고입니다.
지금까지 콩나물과 함께 드시면 최악의 궁합인 세 가지와 최고의 궁합인 음식 세 가지를 모두 알아보았는데요. 마지막으로 함께 정리해볼까요? 먼저 콩나물을 생으로 드시지 말고 선짓국으로 익혀 드셔야 해요. 또 겨자와 식초처럼 강한 향신료와 함께하지 마시고 고춧가루와 함께 드셔서 시너지 효과까지 챙기셔야 해요. 마지막으로 몸이 차가운 분들은 너무 많이 드시지 말고 돼지고기와 함께 최고로 드셔야 해요. 어떠신가요? 몸에 좋은 콩나물, 좋은 궁합의 음식과 함께 잘 조리해서 드셔서 여러분들의 건강을 지키셨으면 좋겠습니다. 긴 시간 함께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려요. 그리고 소중한 가족과 지인분들께도 많이 공유해 주세요. 항상 여러분의 건강과 행복을 위해서 기도드릴게요. 지금까지 꾸러기 건강닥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